안녕하세요. 김석호 트레이더입니다. 오늘 살펴볼 코인 넥스페이스인데요. 자, 이 넥스페이스 폭락 이후로 계속 하락세 걸으면서 저점인 사백육십 원대까지 떨어졌었는데요. 이 저점에서 낮은 가격 기회로 여긴 투자자들 관심 몰리기 시작하면서 반등 시작했고, 그렇게 꾸준히 상승하면서 가격대 많이 올려줬습니다. 자, 그렇게 조정장이 찾아왔나 했지만 네, 요 상승 여력 아직 충분했던 탓에 이십 퍼센트 급등 한 번 더 찾아와 줬고요. 자, 다음날 차익 실현 물량 한번 나왔지만 개의치 않고 오늘 다시 십삼 퍼센트가 넘는 폭으로 올려주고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넥스페이스 앞으로는 어떤 움직임 보일지 여러분들 많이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자, 이 연이은 급등 다 이유가 있었습니다. 자, 넥스페이스는요, 조만간 락업 해제를 앞두고 있어요. 자, 그래서 가격 최대한으로 올려주기 위한 세력 매집 이어지면서요. 자, 급등세 추가적으로 한 번 더 찾아올 가능성 아주 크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락업 해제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초기 투자자나 기관 투자자들에게 보유하고 있는 코인을 팔 수 있도록 lock-up을 풀어준다는 거죠. 자, 이 넥스페이스 같은 경우에는요, 세력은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물량을 비싸게 팔기 위해서요, 락업 해제 직전까지는 매집을 이어가면서 가격을 계속 올려줄 겁니다. 자, 그러다가 락업 해제가 딱 되면 이 높은 가격의 물량을 전부 처분하며 세력은 빠져나올 거고, 자, 그렇게 가격은 다시 폭락을 할 거예요. 자, 여기서 핵심은요, 요 구간에서 세력과 함께 잘 팔고 나와서 수익을 보는 거겠죠. 그걸 위해서 필요한 게 제가 뒤에서 공개해 드릴 정보들입니다. 정확히 어떤 정보냐? 락업 해제 일정과 상승 목표가를 알아야 이 최고의 가격에서 수익을 보고 나올 수가 있는 거겠죠. 네, 락업 해제 일정은 물론 진입가부터 목표가까지 제가 뒤에서 공개를 할 테니 끝까지 잘 따라와 주시고요. 어, 락업 해제 일정에 맞춰 세력이 가격을 올린 사례 전에도 있었죠. 리플 역시 씨이오 갈링하우스가 락업 해제 일정에 맞춰 가격을 상승 조작했어서 논란이 있었습니다. 이 협약 투자사들에게 높은 가격에 보유한 코인을 매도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 가격을 올린 거였는데요. 이러한 세력의 계획을 미리 알았던 사람들은 이 상승 조작에 올라타서 수익을 냈겠지만 그렇지 못한 사람들은 대부분 손해를 봤습니다. 어, 근데 세력이 이런 정보를 쉽게 공유할 리가 네, 없죠. 저 역시도 한때는 개미 투자자로서 세력한테 많이 잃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마음을 너무나 잘 알고 있어요. 내 돈이 반토막, 반에 반토막 나는 게 어떤 기분인지를요.
자, 저는 더 이상의 개미 투자자분들의 손해를 막기 위해서 제가 직접 여기저기서 정보를 얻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넥스페이스의 정확한 락업 해제 일정과 세력이 설정한 상승 목표가에 관한 정보를 네, 저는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만 공개를 할 생각이니 구독 버튼 누르신 다음에 이번 영상 끝까지 저 잘 따라오시면 제가 하나하나 알려드리면서 성공적인 매매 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어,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요, 이 락업 해제 관련 정보들이 워낙에 좀 극비이기도 하고요. 제가 그냥 여기서 공개했다가 다른 유튜버들이 이 정보 여기저기 남용하면서 금전적 요구를 한다든가 하는 그런 사기를 벌이는 경우가 꽤 있을 수 있거든요. 네, 여러분들 돈을 요구하는 건 모두 사기니까요. 절대로 당해주시면 안 된다는 말씀 드리고요. 방금 언급한 이유 때문에 락업 해제 일정을 이 유튜브에서 지금 공개하는 건 조금 어렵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넥스페이스의 락업 해제 일정, 재단의 목표가, 그리고 실시간 대응 방법까지 이 모든 내용 네, 공일공 팔사이공 육삼팔공으로 숫자 일 전송해 주시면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락업 해제 일정은 물론 진입가부터 목표가까지 여러분들께 문자로 전달해 드립니다. 암호화폐 전문가들은 이렇게 말하죠. 코인 시장에서 세력의 움직임을 읽는 것은 필수이며 그들의 매매 패턴을 파악하는 것이 수익의 열쇠입니다. 특히 대규모의 락업 해제가 예정된 시점에는 더욱 주의 깊게 시장을 모니터링해야 합니다. 네, 이렇게 암호화폐 전문가들도 입을 모아 말할 정도로 락업 해제는요, 코인 투자에서 정말 가장 중요한 정보 중 하나거든요. 여러분들도 꼭 알고 가셔야 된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저는 절대로 금전적 요구를 하거나 여러분들에게 대가를 바라지 않습니다. 그저 여러분들이 최소한 손해는 안 보고 더 나아가 수익을 얻으실 수 있도록 하는 것에만 관심이 있어요. 하지만 모두 도와드리고 싶은 제 마음과 달리 이게 아무래도 제 개인 핸드폰으로 도와드리는 거다 보니까 현실적 여건상 선착순 백 명까지밖에 도와드릴 수가 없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저에게 빠르게 문자 주시면 되겠고요. 넥스페이스 정리를 좀 해보자면 락업 해제 일정에 맞춰 직전까지 가격 상승할 겁니다. 그렇게 락업 해제 일정에 맞춰 세력 목표가에 도달했을 때 물량이 풀리고 가격이 급락하는 거죠. 락업 해제 일정과 세력 목표가에 관한 정보를 가지고 있는지 없는지 유무가 여러분들이 웃게 될지 울게 될지를 결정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이 영상에서 풀지 못한 핵심 정보들은 다시 한번 제 전화번호 띄워드리니까요. 문자 보낼지 말지 지금까지 고민하셨던 분들 빠르게 정보 받아가시고요. 이번에 꼭 여러분들 큰 수익 올릴 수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김석호 트레이더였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